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6일 제천 중앙시장 번영회와 국민건강보험공단 제천 단양지사는 지역사회 경제 활성화와 건강 증진에 공동 노력을 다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중앙시장 번영회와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상호 협약을 통해 공단 직원과 가족이 전통시장에서 물품 적극 구매 등을 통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상호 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지속적인 교류 활동을 전개하기로 했습니다. 김민수 지사장은 이번 협약을 계기로 대형 유통점의 입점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의 활성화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앞장서는 공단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